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시카입니다. 여기는 지금 일요일 저녁이에요. 7시가 좀 넘었고요. 한국은 뭐 Monday. 방금 전에 그 준일 씨 그 유튜브 올라온 거 봤어요. 그런데 준일 씨에 대한 느낌은 변함없어요, 저희는. 왜냐하면 준일 씨는 굉장히 착한 사람, 영혼이 맑은 사람, 그리고 본인이 자기가 순수하고 착한 거를 모르시는 사람. 근데 평가하자면 착하고 순한 사람, 순수한 사람. 그리고 또 전해드릴 말은 지금 김대 때 그 파생돼 있는 하나는 완전 학고, 그 다음에 하나는 제가 전에 아마 거론한 적 있었죠. 번데기. 그 제 영상을 본 분들은 번데기가 누군지 알 거예요. 번데기 1과 번데기 2가 나와서 연일 올려요. 오케이, 좋아. 그런데 이유가 단 한 가지야. 다 돈이기 때문에 조회수 돈. 뭐 유튜브들 조회수 돈 그거라고 하니까 뭐 나도 그 맥락에 들어갈 수 있겠지만 그것도 악플러들 생각. 그거는 제가 일일이 붙들고 한 분 한 분 나는 아니다 이런, 그러니까 알아서 그거는 평가를 하세요. 그러니까 준일 씨를 계속 깎아내리려는 안티들, 근데 그 안티 분들이 그 전에 팬이었다고 하네요. It's okay. 그런데 연일 저격하고 공격하는 이유가 뭔지 나는 정말 그 저희가 의심스럽고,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이 말을 하는데 그 번데기 1, 2 그런 영상을 보지 마세요. 조회수 올려주는 거니까. 저 눈 버리고 귀 버렸어요. 그리고 화도 나고 했는데 그럴 필요 없이요. 그냥 여러분들 소신껏 여러분들 의지가 확고한 걸 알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양준일 씨한테 진짜 곤란한 상황이 생기면 우리는 수호천사, 무슨 일 생기면 연락해, 수호천사예요. 그러니까 수호천사로 우리는 단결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집중해야 돼요. 그리고 저들의 그 만행이나 깎아내리는 거는요, 끝도 없어요. 한도 끝도 없고, 그거를 기정사실이라고 믿든지 말든지 지금 이쁜 가수들 여러 명 죽었 생을 마감하게 한 거니까 안 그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그 선과 악은 공존하잖아요. 그러니까 심판이 되겠죠. 그러니까 제가 또 얘기하는데 그냥 양준일 씨를 믿고 의지하고 지지하면 우리는 그냥 life walker, queen of king, slow walker로 양준일 씨하고 소수가 나중에 될지언정 그냥 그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그 뭐 인생이 언제 어느 때 갈지 모른다고 제가 정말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말. 그렇기 때문에 그 동요되지 말고 동요될 때도 할 수 없어요. 그거는 그들의 생각이고 그냥 준일 씨 보세요. 제가 오늘 또 느낀 거지만 그냥 순수 그 자체예요. 그 사람의 인성은요 변하지 않아요. 오늘의 그 준일 씨 나오는 저는 그런 내추럴한 방송이 너무 좋고 저는 준일 씨의 그런 모습이 좋아요. 말씀하는 그 분위기나 말씀하는 그게 얼마나 자연스럽게 얘기를 합니까? 그분의 성품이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끼리 즐기자고요. 뭐 이러고 저러고 딴소리 듣지 말고. 그리고 누가 뭐 작사 작곡 그거 딴지 거는데 노래가 좋아서 올린 거예요. 딴지 걸지 말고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라고. No matter what. 그리고 오늘의 한 줄 평. 그리고 강아지 짖는 소리에는 똥이 약입니다. 맷돌은 갈아서 더스트해서 산타모니카 바다로. 먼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현명한 구독자님들은 그런 말 현혹되지 않고 준일 씨가 무슨 일이 생기면 수호천사 돼서 보호해주면 되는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